네, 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클랜전이나 전설에서 자주 보이는 대칭형 배치들을 쉽게 공략하는 영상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하나씩 봐보죠. 네, 첫 번째 배치인데요. 요즘 이 배치가 정말 자주 보이죠? 공략 조합은 다들 많이 사용해 보셨을 복제 드드라 요 조합인데요. 홀 끝에서 시작하는 전략이지만 상당히 안정적으로 진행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드드라 본대 파트는 4시 쪽에서 투입이 되고요. 킹과 퀸은 3시부터 12시로 올라가면서 홀까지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 배치의 경우에는 보통 토네이도가 홀과 클랜성 사이에 있는 저 빈 공간에 있게 되는데요. 그걸 역 이용해가지고 전비 복제로 석궁 라인부터 독수리타워 라인까지 갈 수 있게끔 요렇게 정리해주게 된다면은 원하는 구간을 토네이도를 밟지 않고 정리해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6시 쪽에 드드라 파트와 함께 투입을 해주면서 싱글임페와 대공포 라인을 정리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바람방출기가 복제된 드래곤과 벌룬들 그리고 드래곤 라이더를 밀고 있는데 저것까지 이용을 해가지고 중앙에 있는 독수리타워 라인을 전비 복제로 제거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랜성까지 제거해주면 좋지만 이번에는 제거가 안되면서 라바가 이렇게 삐져나왔죠. 하지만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킹과 퀸이 외곽 라인을 도는 동안에 그렇게 큰 피해를 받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라바도 잡아주면서 홀도 잡아줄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지금 홀밖에 안 남았어요. 로얄 챔피언도 잡힌 상황이고 이렇게 홀 한번 얼려주면서 킹 스킬, 퀸 스킬 써가지고 홀만 잡게 된다면은 충분히 누구든지 홀끝 설계로도 완파를 가지고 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배치는 박스형 배치인데요. 이런 형태에서 파생된 배치들이 정말 많이 보이죠. 조합은 저번에도 소개해드렸던 예티 슈퍼 마녀 박쥐 조합입니다. 예티의 슈퍼 아처 박쥐 조합으로 대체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홀끝 설계 같고 얼핏 보기에는 위험해 보이지만 몇 번 써보시면은 감도 쉽게 잡히게 되고 높은 확률로 선별이 가능한 간단 강력한 전략이죠. 먼저 양쪽 사이드에 마녀 한두 개랑 예티 한두 개씩 넣어가지고 길 정리해주고 그 사이길 홀 완전 정반대에서 통발과 함께 남은 예티와 슈퍼 법사, 킹, 퀸, 워든 다 투입해주고 통발 굴려줍니다. 통발로 이렇게 벽을 열어주면서 통나무 발사기를 살려주는 게 포인트가 되는 전략이고요. 워든 무적 스킬을 써가지고 통발을 살려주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적 써가지고 지금 통발도 살려주면서 클성 병력들 잘라주고 있죠. 로얄 챔피언도 같이 들어갔는데 영웅 파트에서 한쪽 투석기 라인까지만 잡아내고 홀까지만 잡아낸 다음에 마지막 박쥐 파트로 남은 투석기 라인을 정리해주는 그런 전략입니다. 자, 홀 쪽 벽까지 열렸고 클성 라바도 다 잡아냈죠.
지금도 보시면은 힐러가 없지만 병력들이 상당히 많이 살아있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웅이 예티가 또 몸빵을 잘 쳐주기 때문에 쌩쌩하게 홀까지 가주고 있고요. 이렇게 홀까지 잡으면은 남은 방타 역시나 투석기밖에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다가 그냥 박쥐 써주면 될 것 같죠? 박쥐 넣고 투석기 한번 얼려주고요. 얼음 스펠도 한 4개씩은 5개씩은 챙겨갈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박쥐 파트 운영도 가능해질 수가 있게 되고요. 편안하게 완파가 나오게 되는 유형의 배치입니다. 네, 마지막 배치는 오징어 모양의 배치인데요. 이 전략은 이 배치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긴 하지만 퀸일 라벌을 한 번 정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입문용으로 딱 좋은 배치인 것 같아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배치의 약점은 양 사이드에 있는 멀티 임페방인데요. 퀸일이 저 방에 들어가게 되면은 타운 홀과 투석기 그리고 홀 위에 임페까지 전부 다 공격 사정거리 안에 둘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저 임페 방으로 퀸일을 넣어주는 목적으로 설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베이비 드래곤으로 9시 쪽 길 정리 살짝 해주고요. 전투비행선이 지금 퀸 쪽으로 들어가죠. 전비에는 예티를 받아가고 전투비행선에 분노를 넣어가지고 퀸 쪽 라인에 있는 방타들을 조금 잘라주면서 클랜성 병력들을 미리 빼줍니다. 그리고 10시 쪽 벽도 열어놨는데 저쪽으로는 나중에 킹과 또 로얄 챔피언이 들어가게 되고요. 퀸 1파트는 이제 원했던 멀티 임페방 쪽으로 들어가게끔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월브 한번 써주면서 클성 병력도 유인해서 빠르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지금 10시 방 쪽으로는 해골 스펠까지 하나 써주면서 킹이 들어갑니다. 해골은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저는 사용을 해봤고요. 이렇게 킹 몸빵 살짝 도와주면서 킹이 앞쪽 라인 방타들 정리해주고 킹 뒤에 로챔까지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전비로 길정리, 킹이랑 로챔으로 길정리 이러면은 퀸은 당연히 그 가운데 있는 중앙 쪽 방으로 자연스럽게 쏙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두 번째 월브까지 써주면서 이제 퀸 1파트는 멀티 임페 쪽으로 진입을 시작하게 되고요. 뒤에 뭐 벌룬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대공들의 체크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고 보니까 확실하게 홀과 투석기, 멀티 임페까지 아주 그냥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퀸1 동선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라벌 파트는 나중에 뭐 1시 쪽으로 뿌려주면은 라벌 길 또한 좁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편안한 후반 파트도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분노도 아직 두 개나 더 남아있고 여기서 분노 한번 쓰면은 지금 멀티임페 잡았고 홀 잡았고 투석기까지도 무난하게 제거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라벌 파트 들어가죠. 벌룬 먼저 넣어주고요. 여기서도 아이스하운드가 아니라 뭐 일반 라바를 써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이거 해골 라벌 때문에 아이스 라바가 선택이 되어 있었어가지고 아이스 라바로 사용을 했고요. 멀티 임페 한번 얼려주고 뒤에 뭐 워든 붙여주고 남은 벌룬들 쭈르륵 뿌려주면서 이렇게 완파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헌터로 로챔 저격 같은 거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라벌 파트 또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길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라벌 초심자분들도 한 번쯤은 시도해 볼 만한 방법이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완파를 가지고 오는 대칭형 배치들 전략들을 한 번씩 알려드렸는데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